AWC 이천이십일 in Busan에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당대표 이준석입니다. 인공지능을 대표하는 글로벌 지식공유 플랫폼 AWC 이천이십일 in Busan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주신 디지털조선일보의 김영수 대표님과 부산광역시 그리고 인공지능 미디어 THE AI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번 에이더블유씨에는 저명하신 글로벌 석학분들의 초청 강연이 다양하게 준비되어서 기대가 참 큽니다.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대표적 미래학자인 버나드 마, 세계적인 건축가이자 엔지니어인 칼로 라티, 독일 인공지능 연구소의 안토니오 컬거 원장님 등 적극적인 논의를 위해 참석하신 각국의 전문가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각국의 활발한 지식 교류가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열린 뉴노멀 시대에 우리의 삶은 경제, 사회, 문화 등 전방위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변화로 불확실한 미래 속에 현 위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기업들과 국가들의 핵심 솔루션은 바로 인공지능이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세돌 구단과 알파고의 바둑 대결 이후 오 년 남짓, 어느덧 인공지능은 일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비롯한 각종 전자기기부터 자율주행차에 이르기까지, 배달앱부터 신약 개발에 이르기까지 인공지능은 우리 삶에 물처럼 스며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술과 음악 등 예술하는 이른바 아트 에이아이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 티비 광고에서는 인공지능 기반으로 쓰리디 그래픽으로 구현한 가상인물, 버추얼 인플루언서도 등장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인공지능은 무궁무진한 잠재력과 파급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조업, 서비스업 등 모든 산업에 결합되어 경쟁력을 배로 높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상당한 리스크와 한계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의 역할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개인과 기업, 국가가 협력하며 사람 중심의 생태계를 조성해 인공지능 기술을 발전시키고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인류 번영을 위한 공동 목표인 지속가능 발전 목표 이행과 달성을 지향한다면 인공지능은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변화에 잘 적응하기 위해서는 수동적으로 변화를 쫓아가기보다는 적극적으로 변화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인공지능 기술의 현재를 진단하고 미래를 향한 혁신적인 밑그림을 그리며 방향성을 제시한다면 우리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대전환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에이더블유씨에서 인공지능의 현황과 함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정책과 방향성을 함께 논의하는 자리가 마련되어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인공지능의 미래를 예측하고 각국의 교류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국민의힘은 인공지능 기술을 능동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생태계를 조성하고 정부 정책도 발빠르게 혁신하며 기술의 발전을 끌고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나아가 우리나라가 지속성 있는 인공지능 사회 구현을 위한 글로벌 협력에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